자, 슈프림셀 아칼리. 이것도 지금 250코어면은 얻을 수 있는데 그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체크하겠습니다. 이동. 일단
사람은 어차피 죽잖아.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.
발걸음이 굉장히 가벼워 보이는데요? 귀여워. 귀여운 느낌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자, 모션. 자, 그냥 딱 써는 거. 그렇게 특별한 거는 없어 보이고. 오! 살짝 돌리네. 이거, <laughs> 저거 좀 귀여운데? 귀환.
차가운 강철과 목표물, 이거면 충분해.
야, 귀환 그래도 조금 느낌 조금 있을 뻔. 자, 평타.
빠를수록 좋지.
평타는 진짜 딱 특유의 그 아칼리 느낌이네요. 아, 근데 뭔가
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.
귀엽냐? <laughs> 자, Q. 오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맞추니까 저 타격감. 오, 이 사운드가 아주 훌륭하네. 네, 맞췄을 때 사운드가 사이다다. 창! 시원해.
차가운 강철과 목표물, 이거면 충분해.
못 맞췄, 이거는 그냥 되게 밋밋한데, 맞추면 그냥, 이거 괜찮은데? 자, W.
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.
이것도 살짝 그 소리가 좀 음산해지는 느낌. 좋아. 자, E.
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.
이것도 못 맞췄을 때는 그냥 뭐 별거 없는데, 맞추면 탁 티나네.
아, 좋아요. 아, 원래 스킨 아닌 것도 이렇게 티가 잘 나나? 아칼리를 많이 안 하니까 이렇게까지 아닌 것 같았는데.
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.
날아가는 거 봐. 야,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앞에 장애물이 있을 때는 점프를 그냥 빡 하는구나.
사람은 어차피 죽잖아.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.
자, 공 1타, 2타. 이거 이제 사운드가 그냥, 사운드가 지리는데?
진작 도망쳤어야지. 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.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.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.
<laughs> 아, 재밌는데?
차가운 강철과 목표물, 이건 취향이지.
야, 뭐가 이렇게 세냐?
친구나 사귀려고 하는 게 아니야. 내 길은 내가 만들지.
아, 보니까 이 사운드가 너무 좋은데? 특히 맞췄을 때 스킬 Q나 E나 궁이나 다 맞췄을 때 사운드가 너무 좋다. 250코어면은 이것도 훌륭한 것 같네요.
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. 진작 도망쳤어야지.
일단 혹시 모르니까 일반 아칼리를 한번 보자. 오케이, 일반으로 넘어왔어.
내 길은 내가
일반 아칼리.
빠를수록 좋지.
어? 똑같은데? <laughs> 반전.
사람은 어차피 죽잖아.
아, 일반 아칼리도 그 정도 소리는 나네.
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.
어?
젠작 도망쳤어야지. 차가운 강철과 목표.
아, 뭐야, 일반 아칼리도 이 정도 소리 나잖아. <laughs> 요 느낌도 똑같고 비슷하고.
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.
이 느낌도 다 비슷하고. 다 비슷한데? 아, 여러분, 네. 사운드가 티난다는 아닌 걸로 반전. <laughs> 그래서 요거 잘 비교하셔가지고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세요. 그래도 250코어면 싸긴 한 거니까. 네. 끝.